안녕하세요. 마카오리즘의 피터정입니다. 저번 영상에 예고했었죠. 오늘은 쉐라톤 그랜드 마카오의 이용 팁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시작에 앞서서 오늘 알려드리는 모든 정보는 2019년 8월을 기준으로 완성된 정보니까요. 감안하시고 보시기 바랍니다. 우선 쉐라톤 그랜드 마카오의 위치를 알려드리자면 샌즈 코타이 센트럴이라는 하나의 큰 건물이 있고요. 여기에 쉐라톤 그랜드 마카오, 콘래드, 홀리데이인, 그리고 세인트 레지스 마카오까지 총 4개의 호텔이 있습니다. 그런데 진짜 쉐라톤 그랜드 마카오의 이용 팁을 알려드리기 위해서는 단순히 호텔의 독립적인 정보뿐만 아니라 샌즈 코타이 센트럴의 모든 정보를 다 합쳐야 비로소 한편으로 끝내는 쉐라톤 그랜드 마카오의 이용 팁이 완성될 수 있겠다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은 엑기스 정보만 뽑아서 꼼꼼하고 알기 쉽게 모든 정보를 대방출할 거니까 무조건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뒤로 갈수록 더욱 찾기 어려운 정보일 수 있으니까 끝까지 집중하세요. 바쁜 분들을 위해서는 어떤 정보가 몇 분 몇 초에 있는지 더보기란에 넣어놨으니까요. 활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제 시작합니다.
Macaolism.
첫 번째, 카지노 위치와 입장 정보를 알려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마카오 여행을 하시기 전에 꿈꾸시는 것이 바로 카지노 잭팟일 텐데요. 샌즈 코타이 센트럴에는 총 두 곳의 매스 카지노 게임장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마바리 객장이라고 하죠. 바로 세인트 레지스 쪽에 있는 히말라야 객장과 쉐라톤 그랜드 마카오 쪽에 있는 퍼시피카 객장입니다. 이곳 카지노 모두 너무 넓어서 입장할 수 있는 곳이 여러 곳이 있습니다. 그리고 카지노는 24시간 동안 운영하고 따로 입장료는 없습니다. 카지노 출입 가능 연령은 만 21세부터니까 혹시 20대시라면 꼭 여권을 소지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마카오 유심칩 구입이 가능한 곳이 호텔 내에 있습니다. 해외여행할 때 반드시 필요한 게 인터넷이죠. 휴대폰 인터넷 사용을 위해서는 한국에서 와이파이 도시락을 준비할 수도 있겠지만 그냥 현지에서 유심칩을 사서 이용할 수도 있겠죠. 만약에 공항에서 구입하지 못하셨더라도 걱정 마세요. 호텔에도 판매하는 곳이 있습니다. 이곳은 바로 쉐라톤 그랜드 마카오의 정문에 위치한 곳입니다. 이게 바로 마카오 유심칩인데요. 100불부터 시작하니까 참고하세요. 세 번째, 무료 셔틀버스 서비스. 샌즈 코타이 센트럴에는 무료 셔틀버스를 운행합니다. 일단 오늘 기준의 셔틀버스 스케줄을 보도록 하죠. 자, 마카오 페리 터미널, 타이파 페리 터미널, 중국으로 통하는 보더게이트, 로터스 포트, 그리고 마카오 반도에 위치한 샌즈 마카오, 많은 한국 분들이 이용하시는 마카오 국제공항, 마지막으로 코타이의 호텔들을 연결하는 코타이 커넥션까지 이곳 셔틀버스 스케줄에 나와 있습니다. 참고로 셔틀버스 스케줄표는 아무런 고지 없이 업데이트 될 수 있으니까 호텔에 직접 요청하시길 권해드립니다. 네 번째, 쉐라톤 그랜드 마카오 쪽에 있는 ATM 위치입니다.
여기는 스카이타워 쪽에 있는 ATM 위치고요. 여기는 사우스 로비 바로 옆쪽에 있는 ATM 위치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메인 로비 바로 옆쪽입니다. 다섯 번째, 퍼레이드 쇼에 관한 정보입니다. 기존에 토마스 앤 리틀 빅클럽 퍼레이드가 1층에 있었는데요. 2019년 6월 30일을 마지막으로 퍼레이드 쇼는 종료가 된 상황입니다. 그래서 2019년 현재는 아무런 퍼레이드 쇼가 없고요. 경험상으로는 다른 캐릭터로 정해져서 퍼레이드가 재개될 것으로 생각되는데요. 이건 제 개인적인 추측이고요. 아쉽게도 현재는 아무런 정보가 없습니다. 혹시 정보가 업데이트 되면 알려드리겠습니다. 여섯 번째, 쉐라톤 그랜드 마카오에서 운영되는 레스토랑 정보입니다. 쉐라톤 그랜드 마카오에서는 총 4곳의 레스토랑을 직접 운영합니다. 첫 번째로는 조식으로 유명한 피스트 레스토랑, 두 번째는 베네 이탈리안 레스토랑, 세 번째 얌차 레스토랑, 그리고 마지막으로 팜스 라운지. 얌차를 제외한 세 군데 레스토랑은 아침을 제외하고 점심이나 저녁을 이용하실 때 메리엇 본보이 멤버십이라면은 해당 등급에 따라 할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얌차 레스토랑은 호텔 멤버십 카드가 아닌 카지노 멤버십인 샌즈 리워즈 회원일 때 할인이 가능하십니다. 참고하세요. 일곱 번째, 샌즈 코타이 센트럴에는 기념품 샵이 있습니다. 한 군데는 콘래드 호텔 메인 로비 근처에 있고요. 다른 하나는 쉐라톤 그랜드 마카오 사우스 로비에 있는 규모가 더 작은 기념샵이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담배 구입이 가능합니다. 여덟 번째, 투숙하시는 분들은 수화물 보관이 무료입니다. 쉐라톤 그랜드 마카오의 1층 정문에 있는 벨 서비스 카운터는 24시간 운영 중입니다. 체크인 전과 체크아웃 후 24시간 동안은 무료로 수화물 보관이 가능합니다. 그 이외의 시간에는 투숙 여부와 관계없이 하루 보관료로 개당 30불씩 부과됩니다. 두 개 맡기시면 당연히 60불입니다. 물건을 맡길 때와 찾을 때 모두 서명이 필요한데요. 이 두 서명이 일치해야 수화물을 찾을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 익스프레스 체크아웃이 가능합니다. 다시 말해 체크아웃 하실 때 카운터로 오지 않으시고 신속하게 체크아웃 하시는 서비스인데요. 익스프레스 체크아웃 서비스 이용을 위해서는 첫 번째, 신용카드로 보증금을 내야 되고요. 두 번째, 체크아웃 할 때 1층에 위치한 익스프레스 체크아웃 박스에 키만 넣고 가시면 됩니다. 열 번째, 코타이 트래블이라는 여행사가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페리 티켓과 기타 여행 상품이 판매됩니다. 여기는 1층 이스트 로비 맥도날드 근처에 위치해 있습니다. 맥도날드에서 왼쪽으로 꺾어서 조금만 들어가시면 이렇게 오른쪽에 있으니까 필요할 때 방문하세요. 11번째, 베네시안, 포시즌, 파리지앵 호텔로 도보 이동이 가능합니다. 많은 분들이 쉐라톤 그랜드 마카오를 선택하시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위치일 텐데요. 바로 여기 롤렉스 시계 매장이 있죠. 여기는 쉐라톤 그랜드 마카오와 콘래드 호텔 사이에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 롤렉스 매장이 이 영상에 자주 등장할 테니까 잘 기억하세요. 그리고 바로 옆에는 긴 에스컬레이터가 있죠. 이 에스컬레이터를 타거나 엘리베이터를 타고 2층으로 건너가세요.
그러면 스타벅스가 있고 안내 데스크가 왼쪽에 보이죠? 이 안내 데스크를 끼고 왼쪽으로 꺾으면 베네시안으로 걸어갈 수 있는 다리가 시작됩니다. 그냥 길 따라 쭉 직진하시면 여기 이정표 보이시죠? 포시즌 베네시안 파리지앵 호텔. 여기서부터 이정표를 보시고 찾아가세요. 참고로 여기서부터는 그 어마어마한 베네시안 호텔의 쇼핑몰이 시작됩니다. 12번째, 24시간 운영하는 슈퍼마켓이 있습니다. 슈퍼마켓의 이름은 노블마트고요. 2층에 위치했습니다. 찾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콘래드나 홀리데이인 호텔에 투숙하신다면 객실에서 내려와서 그냥 2층에 바로 나오면 노블마트 후문이 나고요. 두 번째 방법으로는 아까 베네시안 가기 전 안내 데스크 기억하시죠? 거기서 왼쪽이 아니라 오른쪽으로 꺾으면 언더아머가 있고 바로 여기서 왼쪽으로 꺾어서 쭉 직진하시다가 오른쪽으로 꺾는 골목이 있어요. 그러면 오른쪽으로 꺾어서 쭉 들어가시면 마지막 끝 오른쪽 편에 바로 노블마트 정문이 있습니다. 덤으로 바로 옆은 왓슨스예요. 내부 모습 살짝 공개할게요. 13번째, 수유실도 있습니다. 이 수유실은 얼스타워 2층 엘리베이터 코너에 있는데 정식 명칭은 패밀리룸입니다. 스카이타워에서 오신다면 2층에서 내려서 이렇게 쭉 걸어서 넘어와야 됩니다. 얼스타워까지 오시면 바로 엘리베이터 코너에 패밀리룸이 있죠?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내부는 이렇게 세면대와 기저귀를 갈 수 있는 곳이 세 군데나 됩니다. 그리고 끝에는 전자레인지가 있고요. 많은 분들이 전자레인지 사용 위치를 궁금해 하시는데 바로 이곳 패밀리룸에 있습니다. 그리고 모유 수유를 할 수 있는 곳도 총 3군데나 되네요. 여기는 내부 모습이고요. 일요일부터 목요일까지는 오전 10시부터 오후 11시까지고요. 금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오전 10시부터 자정인 0시까지입니다. 14번째, 다음으로는 없는 게 없는 곳이죠. 막스앤스펜서입니다. 이곳은 얼스타워 2층에 키즈카페와 패밀리룸 근처에 위치해 있는데요. 옷부터 신발, 과자, 와인, 샴푸, 비누, 생리대까지 그야말로 없는 게 없습니다. 15번째, 키즈클럽 큐브2입니다. 이곳은 쉐라톤 그랜드 마카오 얼스타워 2층에 위치해 있는데요. 운영시간은 오전 9시 반부터 오후 9시 반까지고요. 이용료는 아동 1인, 성인 1인 이용할 때 2시간당 110불이고요. 추가로 이용할 때는 아동 1인 기준 1시간당 50불이고요. 성인 1인은 2시간당 30불 추가입니다. 나머지 자세한 사항은 해당 가격표를 참고해주세요. 주의할 사항으로는 키즈카페 입장을 할 때는 꼭 양말을 신어야 한다는 건데요. 가급적 미리 양말을 준비하시면 불필요한 지출을 방지할 수 있겠죠.
16번째, 샌즈 코타이 센트럴의 푸드코트는 3층에 있습니다. 어떻게 오시냐면 아까 알려드린 롤렉스 매장에서 에스컬레이터나 엘리베이터를 타고 3층으로 올라가시면 되세요. 여기에 장점은 음식 선택의 폭이 넓다는 건데요. 푸드코트의 식당들은 식당마다 편차가 있겠지만 대략 오전 10시부터 운영을 시작해서 식당에 따라서 오후 10시나 10시 반 정도까지 운영을 합니다. 참고로 식사 시간에는 손님이 많으니까 자리를 위해서는 일찍 오시기를 권해드립니다. 17번째, 마사지를 받을 수 있는 샤인스파는 3층에 있습니다. 스카이타워 3층에는 샤인스파가 있습니다. 샤인스파에서는 바디 마사지나 바디 스크럽, 그리고 facial 마사지 등의 트리트먼트를 받으실 수 있고요. 마사지 예약이 있으시다면 자쿠지나 스팀 사우나 등의 시설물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당연히 마사지는 유료고요. 운영시간은 오전 11시부터 자정 12시 반까지입니다. 18번째, 피트니스 센터와 야외 수영장입니다. 피트니스 센터는 연중 무휴 24시간 동안 운영을 하고요. 스카이타워 4층에 위치했습니다. 다만 샤워 시설은 오전 6시부터 오후 10시까지만 이용 가능하십니다. 피트니스 센터 바로 양옆쪽으로는 수영장이 있는데요. 8월 같은 성수기 때는 이 두 군데 모두 운영을 하고요. 그 외에 다른 시즌에는 한 군데만 운영하고 있습니다. 운영 시간은 오전 7시부터 오후 8시 반까지고요. 야외 수영장이기 때문에 날씨에 따라서 안전을 위해 운영을 잠시 중단할 때도 있으니까 참고해주세요. 스카이타워에서 오실 때는 4층에서 내리시면 바로 보이고요. 얼스타워에서 오실 때는 4층에 내리셔서 이렇게 쭉 오셔서 스카이타워 엘리베이터를 지나면 바로 피트니스 센터가 보이죠. 19번째, 쉐라톤 그랜드 마카오의 클럽 라운지. 쉐라톤 그랜드 마카오의 클럽 라운지는 4층에 위치해 있고요. 운영시간은 매일 오전 6시 반부터 오후 11시 반까지입니다. 클럽 라운지의 주요 서비스로는 조식과 이브닝 칵테일이 있는데요. 조식은 오전 7시부터 11시까지고요. 이브닝 칵테일은 오후 5시부터 오후 8시까지입니다. 안내드릴 점 바로 식사 시간에 입장하실 때 객실 번호와 예약자명 등의 개인정보가 확인되어야 출입이 가능합니다. 바로 여기가 클럽 라운지 입구입니다.
Macaolism.
지금까지 한편으로 끝내는 쉐라톤 그랜드 마카오의 이용 팁이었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SNS에 공유 부탁드리고요. 앞으로 마카오리즘의 영상 시청을 원하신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 봐요. 조이끼!